안녕하세요. 도심 속 작은 갤러리 트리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캄포 라이브엣지 플레이팅 보드인데요. 아마 최고의 무늬를 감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캄포도마는 오랜만에 제작된 만큼 또 오랜만에 소개드리는 만큼 작가가 좋은 무늬를 선별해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도 캄포도마의 S급 무늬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A급이면 A급이지 무슨 S급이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건 S급 맞습니다. 스페셜입니다. 도마 뒷면에도 아름다운 컬과 멋진 무늬가 있기 때문에 양면으로 사용하시기 매우 좋습니다. 캄포도마는 항균 효과, 피톤치드 등의 특성이 있지만 최고의 특성은 아름다운 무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즐거운 감상이 되셨기를 바라봅니다. 오늘도 트리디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